오늘도 떡상하십시오. 떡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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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상 하고 싶은데 장동민 때문에 단타 쳤다가 단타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슈퍼주린이 홍인규입니다. 역시 저희가 열심히 발로 뛰고 열심히 한 주식은 괜찮거든요. 주식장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공장을 뛰어다니고 냉동차를 발견한 후 구입한 삼바가 사 퍼센트를 올리고 있고요. 아리랑 이백 삼 점 오이 퍼센트 올리고 있고요. 아, 엘지 갔어서 힘들게 찾아낸 엘지전자가 오 퍼센트. 저희가 아이스크림 가게 다 돌아다니는 빙그레는 쌤쌤, 골프장에서 얻어낸 기아도 거의 또이또이. 역시 발로 뛰고 공장을 가본 주식들은 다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디에 왔냐? 바로 발로 뛰는 스타트업 회사에 찾아왔습니다. 뭐야 이름이? 두물머리? 아무튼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증권가에서 잘 나가다가 나는 증권가 그릇이 작다, 큰 물에서 놀겠다고 스타트업을 차리셨는데 엄청난 주식에 대한 비밀이 이 회사에 있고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크게 스타트업을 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 머니 해도 money money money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물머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물머리, 두물머리. 어, 자동문, 자동문, 떡상, 떡상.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되게 젊으시네요?
<laughs>
여기 대표님이세요?
아, 대표는 아니고요. 저는 여기서 이코노미스트라고 기본적으로 거시경제 분석 아니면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짜고 있습니다.
네. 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영어로 뭐라고 쭉 하셨는데, 네, 한번 들어가실까요? 네.
네네, 한번 가시죠. 아, 근데 저희가 보안이 좀 철저해서 먼저 이렇게.
여기. 어, 예.
아, <laughs> 어, 여기 저희 방역 때문에 여기가 네, 네, 삼십육 점 오 도.
아, 오, 역시 에이아이. 아, 좋다. 몇 도인가요? 삼십육 점 오 도.
네네.
어우, 동안이시네. 저도 마흔두 살인데 여기 마흔한 살 동안이십니다. 아, 아무튼 우리 동안끼리 오늘 이렇게 멋진 회사를 차린 이유와 어떤 숨은 또 주식의 비결이 있는지.
네, 아유, 맞습니다. 네네. 네. 네, 일단 저희 회사 이름이 두물머리거든요.
두물머리가 뭐예요? 핫도그 파는 데 아니에요?
어, 핫도그도 팔죠.
네.
네, 근데 양평에 가시면 두물머리라는 지형이 있어요.
네, 알죠, 알죠, 알죠.
네, 남한강과 북한강이 합쳐지는 지역입니다.
네. 네.
저희 회사가 핀테크라 그래서 금융인 파이낸스와 기술인 테크놀로지가 합해지는 그런 의미에서 두물머리라고 지었고요.
아, 너무 어렵다. 네.
<laughs> 사 층은 쭉 보시는 것처럼 보통 스타트업처럼 좀 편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야. 네. 오, 편하게 휴식 공간이 <laughs> 일하는 공간보다 커요. 아, 스낵바도 있고.
네네.
이런 거 막 챙겨가도 되나요?
어,
제가 요새 많이 주식이 떨어져가지고.
기본적으로 복지는 제가 자랑하는 서-, 어, 뭐 제도 중에 하나이고요. 보시면 엄청 편하거든요.
이야, 아니, 이거 봐봐. 회사 이런 것도 있어. 게임기도. 제가 그래도 이렇게 좀 더 게임만 있고, 이렇게 헬스만 있고, 막 이러기에는 돈을 맡기 좀 그래서 좀 더 샅샅이 낱낱이 한번 보고 싶네요.
네네. 네네. 네네.
어떤 일을 하시는 거죠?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저희 에이아이 알고리즘 리서치 팀이라고 해서 이 공간은 이제 개발자분들, 흔히 요즘에 가장 유망한 업종 중에 하나죠.
네. 네. 음. 자꾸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는데 에이아이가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주식을 할 수도 있고 하게끔 도와줄 수도 있고 또한 그만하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 진짜로요?
네.
두물머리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지금 뭐 투자를 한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더블유아이거든요. 워킹.
워킹, 직접.
저희 회사 가보고 이 회사 분위기 좋은지, 왔다 갔다 하는 차가 많은지, 사람들이 밥을 먹을 때 웃으면서 먹는지 이런 것까지 보면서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 네, 네. 음. 음, 음, 음.
단점은 너무 힘들어요.
성공할 수 있는 디엔에이를 갖고 계세요.
어? 왜요?
방금 더블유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곧 탐방입니다.
네. 아, 탐방.
직접 기업을 가보는 것이죠. 백지에 도화지에 뭘 그리는 것은 참 쉬울 수 있는데 기존에 있던 것을 지우고 그리려면 흔적도 남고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이게 좋네. 도화지 뭐 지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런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주식 차트도 볼 줄 모르고 저희 거는 괜찮은데 단타 치러 갔다가 물렸거든요.
네. 네네. 음, 악어와 악어사라는 게 있습니다.
네.
같이 따라다니는 것이죠. 단타와 어울려 다니는 것은 반드시 물리는 거다. 탐방을 가서 직접 내가 산 주식을 익히는 건 너무 좋은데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할 때예요.
네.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일 년에 얼마나 많은 기업들을 돌아다닐 수 있을까요?
음, 네.
우리가 그 한두 개 기업을 가면서 놓치는 비용들, 흔히 그거를 경제학적으로 기회비용이라 그러는데, 그렇죠.
네. 기름값도 많이 들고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탐방보다는 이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탐방 간 것처럼 정보를 습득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조금 발휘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어떻게 분석해요?
팁을 좀 드릴게요.
네.
대한민국의 국민 주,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 삼성전자 주가라고 딱 치시면 이런 차트가 나오죠.
네. 네.
차트는 흔히 하루짜리, 요 차트 하나하나가 봉차트라 그러는데 하루하루의 주가의 변화율이에요.
근데 난 궁금한 게 왜 일주일 보고 월을 보고 일을 보고 연을 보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네. 네네. 오늘 볼 거, 오늘 보고 우리가 일주일 뒤에 보고 한 달 뒤에 봤을 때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다르죠. 네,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
매일 보는 거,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 보는 거, 월간 보는 게 똑같은 흐름이지만 그에 대한 해석이 다를 수 있어서 차트를 좀 나눠놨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아. 음.
차트는 흔히 사람으로 얘기하면 걸어온 인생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처럼 이 삼성전자라는 주가도 이렇게 희노애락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냥 하나의 데이터인 것이죠.
음.
결국 우리는 궁금한 게 요거죠. 오늘 어떻게 될지.
네. 네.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될지 내일 어떻게 될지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은 바로 전날의 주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차트를 좀 보시면 기존에 그냥 차트지 라고 넘어갈 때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다.
어. 전날 걸 잘 봐라.
주간도 마찬가지죠.
네.
최고점 찍고 희노애락이 있다가, 네, 그렇죠.
어, 그림이 아예 다르네. 주로 보니까.
이렇게만 딱 보시면 아, 한번 올랐다가 그냥 횡보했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네.
주봉을 딱 보시면 오르고 횡보한 게 그 이전에 보면 엄청나게 급등한 상태에서 횡보구나, 뭔가 큰 변화가 있었겠구나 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음.
더 크게 한번 볼까요? 월간 보면 이런 것들이 여러 번 있었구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다트라 그래서 재무제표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한 번 들어봤어요. 전문가 한 번 만났었거든요.
전자공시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네?
다트라 그래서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어떤 걸 투자하면 좋을까요? 고고고!
그럼 기본적으로 정리해보면 어떤 전문가가 얘기해주면 거부감 없이 일단 산다라는 것이네요.
네.
그것도 성공할 수 있는 디엔에이를 갖고 계신 겁니다.
아, 진짜로요? 전문가를 믿어라.
그것보다는 새로운 것에 거부감 없이 도전할 수 있는 용기.
말을 좀 맛있게 하시는 분이네. 거의 뭐 언변가예요.
아니.
뭐 감이 좋으시네요. 뭐, 뭐 좀 센스 있으시네요.
네네.
이런 게 아니고 좋은 디엔에이를 갖고 계시네요. 이렇게 왠지 내가 더 있어 보이고. 아.
사실 이 재무제표라는 게 여러 가지 정의가 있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재무제표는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의 어, 몸 상태를 알 수 있는 검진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음.
그래서 우리가 재무제표는 한 번쯤은 내가 어쨌든 큰 돈 아니더라도 어떤 회사를 사겠다라고 하면 상장 주식에 한해서 그냥 무료로 공시가 돼요.
지금 장동민 때문에 한화생명에 물려가지고 지금 그거 한번 재무제표를 봐주세요. 한화생명 십일 퍼센트 장동민 이 쓰레기!
한화생명. 네. 이 분기 보고서를 보면 그냥 이 왼쪽이 되게 중요해요.
예.
결국 한화생명은 도대체 뭘 하는 회사냐? 이 사업 내용이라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예. 아, 사업 내용.
네. 아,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고 투자하자.
아.
두 번째는 이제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데, 근데 딱 하나만 보시면 일단 요약 재무정보라는 걸 좀 보시면 됩니다.
음.
자산, 부채, 예를 들어서 백사십칠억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자산의 총계고 빚의 총계가 백삼십오억이다.
얼마 있는 거예요? 네. 네.
이 분기보고서를 볼 때 다른 건 모르더라도 자산이 부채보다, 부채가 자산보다 누가 더 많은지는 적어도 알고.
부채가 많으면 조금 조심해라. 뭐 이런 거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단 부채가 왜 많아지는 것도 좀 중요합니다.
오. 음.
계속해서 자산이 많았었는데 갑자기 이 회사가 미래의 성장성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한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아. 아니, 요거 두 개만 봐도 주린이에서 조금 탈출할 수 있는.
그게 일단은 가장 좀 기본이지 않을까.
음.
원래 더 기본은 아까 제가 초면에 부자와 성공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다라는 것처럼 일단 거부감이 없어야 됩니다.
음.
어떤 새로운 인포메이션을 들었을 때 일단 받아들이는 사람이 훨씬 더 발전이 있다.
아. 제가 아는 조영구 형님은요, 그냥 지나가다 들으면 무조건 백만 원씩 산대요. 주식이 한 백오십 개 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런 방법들은 어떤가요?
음, 음, 어, 사는 건 너무 좋은 행위죠. 단 그 다음부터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감내할 수 있는 돈으로 일단은 주식을 취하고 그 다음에는 철저히 공부를 하는 습관이 요즘 같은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네.
더 투자할지, 아 이젠 그만 나와야겠다. 이런 판단이 하나하나 쌓인다면 어느 순간 많은 경험의 데이터들이 몸에 축적돼 있을 거다.
음.
나도 모르게.
음.
네.
그러면 이 회사를 왜 차린 거예요?
개개인이 자기가 더블유아이, 워킹에서 하나하나 종목을 찾는 것보다 아, 마음에 들어요.
네. 그건 제가 그냥 갖다 붙인 거고요. 네.
제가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에이아이 하신다고 하니까.
<laughs> 결국 앞으로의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이 모든 것들이 데이터화되는 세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잘 핸들링할 수 있는 기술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 기술을 우리 흔히 알고리즘이라고 하고요.
음. 그쵸.
그 알고리즘의 좀 더 큰 범위가 에이아이입니다.
저희가 인스타그램에서 저는 골프 사진이랑 또 있는데 중간중간 여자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근데 우리 와이프 거 들어가 보면 어 뭐 쇼핑 관련된 뭐 이런 것들 많이 있는 거 보고.
아, 네. 네네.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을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저렇게, 여보 사랑해.
네, 아내분이 보고 있나요? 네. <laughs>
<laughs> 제가 보니까 홍인규 씨가 엄청 센스가 좋으세요.
네.
왜냐면 지금 감각적으로 와이프분이 들어갔을 때 알고리즘과 본인이 들어갔을 때 알고리즘이 다르다.
네.
그게 흔히 저희가 얘기하는 개인화입니다.
아.
앞으로 금융은 각각 개인의 특성에 맞게 전략과 상품과 조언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회사를 고안했고요.
음.
개인화를 에이아이를 통해서 맞춤 서비스 전략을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엔진이라는 거죠.
음, 빅데이터를 잘 섞어가지고 좋은 주식을 찾아낸다는 거예요?
네네. 좋은 주식을 찾을 수도 있고 좀 더 범위를 넓혀서 주식이라는 게 한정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물자산 또한 대체자산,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룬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진짜 부동산도요?
그렇죠.
아, 여기서 부동산도 해요? 근데 원래는 맛집은 딱 하나만 하는데 많은 걸 하면 조금 맛이 없다는 이런 내용이 있긴 한데,
네네. 네네. 어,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 거죠. 하지만 결국 요리, 결국 투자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는 소품종 소량 생산에서 다품종 대량 생산의 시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다양한 메뉴를 대량적으로 쏟아낼 수 있는 빅데이터 시대에 저희가 선두에 서고 있다.
네. 음. 아, 마-, 조금만 들어봐도 말씀 너무 잘하셔서, 그리고 저에게 또 디엔에이가, 주식 디엔에이가 있다고 하니까 두물머리에 작은 돌이 한번 되고 싶은데 일일 사원이 될까요?
아, 일일 사원이요?
네.
뭐 저희는 언제나 열려 있죠.
오, 역시.
단 저희한테 하루 직원이 되시려면 몇 가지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저는 빈센트입니다.
네.
빈센트.
빈센조 따라한 거예요? 빈 달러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대표님, 홍 대표님 방.
오, 됐네. 와, 빛나는. 뭐 하시는 분이세요? 다 영어인데.